우리 처음 봤을 때 기억나요?
넌 연기 전공인데 무대 미술에 관심이 더 많다고 했었지?
민영아, 대본대로 가자. 편안하게. 난 애드립 치는 사람이 제일 싫어. 알지? 자, 스탠바이. 큐.
경아들이옵니다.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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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오지 말라고!
죽여주시옵소서.
죽이긴 내가 널 왜 죽여? 그냥 나가, 나가라고!
무슨 사진을 보냈는데?
그냥 평범한 사진이야. 어? 그러니까 잠옷 입고 보냈는데 키티 잠옷. 키티? 대가리에 리본맨 고양이 있잖아.
몇 살인데?
고양이?
아이 병신아, 여자.
열두 살 차이나.
하, 씨발 서른세 살 먹고 키티나 입고 다니고 씨.
오십칠.
어?
오십칠.
오십 진짜.
진서 진철 진이 엄마 나 좀 봐봐. 내가 남자랑 잔다는 게 상상이 돼? 내가 이렇게 하고 어? 아니야 뭐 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잔다는 게 상상이 돼?
경찰서죠. 열이 살인 사건 나 빨리 와! 위치 추적하면 될 거 아니야. 빨리 와 이 새끼야.
왔어! 야 왔어!
야 이 개새끼야! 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새끼야! 싸라 이 개새끼야! 너 짝수하면 끝났어 이 개새끼야!
살림을 차려라 살림을. 어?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어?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 씨발 진짜 어디 건달같이 생겨가지고 로맨티스트인 척하고 진짜 어?
이해해드릴 테니까.
내래 여자 있습니다.
그 얘기를 왜 지금 해요 진짜. 아, 뭐야 진짜.
그 여자 사랑해요?
기럼요. 사랑하디요.
잡지 못하면서 길바닥 다 뒤집어 놓고 그게 비밀수사요? 광고수사 시타요?
다리 좀, 다리 좀, 다, 네, 절로 좀 넘어가게. 잠깐, 다리 좀, 다리. 아, 약간만 좀 벌려. 아, 너무 조금 오므려, 오므려.
강 계장님, 그 깡패가 이슬이 묻고 싶답니다. 후레쉬하게. 시발거.
참 족같은 화장실이네. 고만 씨이라.
경치 좋네.
야, 콩밥이 몸에 좋은갑다. 얼굴이 씨, 족같네.
고향에 주둥아리는 여전하구만.
방금 임마 사 번 돗자리에서 항의가 들어왔어. 오징어 다리가 구개라고. 그거 한 개 네가 떼먹어봤냐? 응?
지금 하세요.
これは何だ？
わ、私は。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최 사장.
어디습니다.
김 사장. 아니, 뭐, 와라. 아, 아이고, 압니다, 압니다. 술 많이 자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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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형님. 내가 내가
아따 사람 참. 야.
저녁도 먹고 왔다면서 내 눈은 저쪽도 먹었지.
아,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미친 거 아니야?
뭐야 갑자기?
내 친구 따라다니면서 가이드 좀 해. 너 가이드 알지? 일주일만 해.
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 나이는 안 하는데. 어 뭐야? 이 오빠 눈빛 똑같아. 유의해요.
반가운 반가운 거지. <laughs> 반갑습니다.
피터킴?
어, 피터킴. 뭐? 패티킴? 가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여기 있는 내 눈, 이거 코, 이거 다 아버지가 만든 거잖아. 나 여기 있잖아. 왜 내가 없었으면 해?
나 원한 적 없어.
잘 좀 떼세요.
똥 싸신 거 아니에요? 거기도 바로 다른 사람 만난 거였더만.
바로. 그럼 얼마나 쉬었다 만나야지 괜찮은 거예요? 최소 한 달은 쉬어야 되나?
테레비 꺼 씨발놈아. 어디 씨발놈 형님 전화하는데 개새끼가. 저 새끼는 눈치도 없어 저거 나한테 씨발 새끼.
송정현을 돕는 사람들의 모임 다 열었지? 음. 너희들이 지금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는 모를 거다. 하지만 자부심을 가지고 영혼을 담아서 댓글을 남기다 보면은 어? 가정을 구하고 나중에는 이제 세상을 구하게 되는, 그렇게 되는 거야. 형, 댓글 봐봐. 카페가 완전 난리가 났어, 이거. 응? 미국에는 핵폭탄이 있잖아. 우리나라는 네티즌들이 있다고. 우리나라는 인터넷이 최고야.
나 이거 지금 빨아야 되는데.
아, 얘는 그걸 지금 빨아서 어떻게 입어?
아, 나 지금 이거 빨리 입어야 되거든? 뭐 할 수 있어. 나 지금. 아. 오! 기억나.
마당도 있어. 그리고 개도 키울 거야. 개 딱 큰 걸로.
여기 잠깐 요, 여기만 좀 해주시고. 현재 좀만 안쪽으로 좀 들어가시고. 저, 뭐예요 이건? 곶감, 곶감. 곶감 좀 기다리시고. 하여튼 그 안, 안쪽 하나씩 하나씩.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 호텔을 나와서 왼쪽 첫 번째 골목으로 들어가. 아무도 눈치 못 채게. 좀 가다 보면 약국이 하나 나올 거야. 약사 할아버지가 늘 밖에 나와서 앉아 계시지. 좀 더 가다 보면 우측으로 해장국집이 하나 나올 거야. 그 집 아주 깔끔하게 잘해. 어제 내가 계산을 해놨으니까 거기 가서 속 좀 풀어. 이만 끊을게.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